안녕하세요. 율찬나율티비의 율찬입니다.
나율
오늘 뭐 할 것입니까?
보드게임
자, 오늘의 컨텐츠 율율 게임.
게임
자, 오늘은 나율이 돈으로 나율이가 준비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 나율이가 준비한 보드게임 이름은 무엇입니까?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입니다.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 자, 이 게임 나율이가 방법부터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아, 방법은 설명 안 하면 안 될까요?
시작해볼까요? 까가스
일찬나율 티비 카드가 육십사 장 있거든요.
율찬나율티비
근데 이거는 한 명당 열두 개씩 카드를 이렇게 준비합니다. 네, 다섯 개로 우선 할게요. 두 명이서 이렇게. 음, 이거는 안 씁니다.
됩니다. 한 다음에 타코 냈는데 이거 타코가 아니죠? 그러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 다음 나율이가 고트죠. 그러면 cat, 아, cat이죠.
캣, 캣,
그리고 고트 계속 냅니다.
치즈,
순서대로. 피자 아니죠. 처음부터 다시 냅니다. 타코부터 다시.
타코.
근데 나왔어요. 그러면 손을 올립니다. 근데 위에 올린 사람이 지는 거예요.
위에 올린 사람은 이, 이 카드 다.
그래서 갖고 가서 카드를 어떻게 하면 이기죠? 다 내면 이기는 건가요?
네, 저거.
자, 근데 특수 카드가 있어요. 외뿔고래는 뭐죠?
아, 잠깐만. 외뿔고래는 이렇게 풀로 이렇게 탁, 탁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나율씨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릴라요.
고릴라는 뭐죠?
고릴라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오, 사.
우와, 우와, 우와. 그 다음에
이렇게 있는 여기 카드를 놓으면은, 이거는 이렇게 피시면 안 되고요, 이 셋이. 이렇게 다, 이렇게, 이게 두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카드를 다 소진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룰 설명해서 시작해볼까요? 까가 위 율찬나율티비.
일찬나율 티비.
자, 여러분 이제 한번 시작해볼 건데요.
카드를 제가 모두 섞었고요. 이제 열두 장.
자, 이거 외우기 위해 냅둘게요. 타코 캣, 고트 치즈 피자. 이름이 왜 이렇게 기나요? 이제 열두 장씩 나눠가집니다. 순서 이, 외우셔야 됩니다. 타코 캣, 고트, 치즈, 피자. 저도 헷갈립니다.
저는 이,
그러면 먹고 보시지 않습니다.
이 카드
저는 땀내면 된다. 가위바위보. 저부터 하겠습니다. 다 되겠습니다. 타코,
캣.
고트! 아! 이러면 누가 갖고 가죠? 제가 다 갖고 가야 돼요, 뒤에.
오빠, 이게 걸린 사람부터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타코,
캣.
고트!
아니, 이거 봐봐.
한 번만 봐주라. 너가 어차피 더 잘하잖아.
이렇게, 아, 보면 반칙입니다, 여러분.
한 번만 봐주세요. 잘하시잖아요.
알겠어요.
When I dress, I don't think so much.
<laughs> 잘 부탁해요.
I could be the gold, I don't need so much.
타코,
I'ma set a goal, I'ma eat that lunch. Baby, so cold, get the ice cream truck.
캣, 트, 치즈, 아!
Ah, Kitty, kitty, yeah, we gotta run this town.
여러분, 저 말씀드립니다. 카메라 안 찍고 해도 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나유리가 한번 찍어서 해볼까요, 이번엔? 그래도 똑같나? 봐봐요. 네. 타코. 나? 타코.
어,
캣. 타코. 캣. 간다. 타코. 타코.
<laughs> 진짜
뭐야?
아, 실수야, 오빠들이.
타코.
Baby got passion and vision, 난 보란 듯이. Look at that 온몸으로 느끼는 내 몸짓.
아, 여러분, 타코.
Baby got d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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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got drip.
고트. 아! 타코.
네.
고트.
아, 네.
치즈. 피자. 어!
네, 제가 이겼다.
율찬나율티비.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나유리가 학교에서 하고 추천한 타코, 뭐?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라는 보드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안에 있어요.
나 네. 이유가 뭡니까? 추천하는 이유.
재밌어요.
자, 어쨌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보드게임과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난 하나, 둘, 셋, 안녕! 윙. <laughs>